네, 유튜브분들 안녕하세요. 강신이되고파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추석 풍년 패키지에 이어서 이제 별토끼의 월드투어 상자입니다. 요건 특별 할인으로 다섯 개 살 수 있고요. 천오백입니다. 원래는 천팔백짜리인데, 자, 요걸 하나 구매를 해볼 건데요. 자, 여기에 지금 구성품으로는 뭐 월드 이제 뭐 보물, 최고급 보물 상자는 다 들어있는 거죠. 다 들어있는 거고, 그냥 이제 고급 보물 상자, 그리고 뭐지 일에서 오 강 뭐 백이, 백오. 근데 이제 뭐 네덜란드 뭐 국적이 여러 개 섞여 있어요. 그리고 뭐 사십억, 이십억, 오억, 이억. 솔직히 이십억만 떠도 개이득입니다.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 과연 얼마 정도 먹을 수 있을지. 이거 하나지만, 자, 요거 하나에 모든 걸 거는데 좀 특별한 거 하나 나왔으면 좋겠거든요. 제 본캐이기 때문에. 자, 한번 바로 가봐. 자, 여기서 달토끼 고급! 아, 이십억. 이십억이요. 게임 셋입니다. 만 오천 원. 그러니까 천오백이니까 만 오천 원이죠, 현금으로. 만 오천 원에 이십억. 야, 이건 제가 잘 뜬 겁니다. 제가 잘 뜬 거예요. 달토끼 먼저 한 개 천오백 에프씨 이십억 먹었습니다. 이거는 진짜 <laughs> 미쳤다. 레전드 잘 떴습니다. 여러분들도 하나 이렇게 했을 때 대박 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